오늘은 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진짜 톤과 착시 톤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그 설명을 하기 위해서 칸을 3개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데 점선면이 기본이 되는 거는 다 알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점이 모여서 선이 되고 선이 모여서 면이 된다는 것. 그러면 처음에 진짜 톤은 무엇을 말하느냐? 진짜 톤은 우리가 하얀 종이 위에 칠을 했을 때 하얀 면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얘가 점인지 선인지 알 수가 없는 그것이 진짜 톤. 제가 이렇게 색칠을 했는데 이게 선이 모여서 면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선인지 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것이 진짜 톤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선을. 여기서도 또 선 연습을 하게 되네요. 그림은 그리는 과정은 선 연습을 하는 과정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감각을 잊지 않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5분, 10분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한 일주일, 한 달 쉬고 가면 그 감각을 찾으려고 또 며칠이 걸리잖아요. 그림도 똑같거든요.
여기에서는 아, 쟤는 선으로 그렸구나 를 알 수 있는 거죠. 이런데 멀리서 보면은 아, 쟤가 네모 안에 색깔을 칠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우리 눈이 착시를 일으킨다 하여 착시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점으로 한번 면을 채워볼게요. 수많은 점들이 빽빽히 모이면 이 네모 칸을 다 채우겠죠. 그러니까 가까이 보면은 이게 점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얘도 선과 마찬가지로 착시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얘도 골고루 채워주세요. 이 네모 안에 점들의 세상이 됐습니다. 선이 그어지는 삭삭삭삭 소리, 점이 찍히는 소리. <laughs> 어떻게 의성어로 딱딱딱딱 똑똑똑똑 이렇게 해서 얘도 착시톤이죠. 그래서 점묘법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선으로는 해칭을 넣어주죠. 명암을 표현할 때 굳이 톤으로 안 하고 우리 눈에 착시를 일으키는 점과 선으로 톤을 표현하기도 하죠. 우리가 그라데이션 할 때 밝은 데서 어두운 데 쭉 칠하는 건 진짜 톤이죠. 얘가 선인지 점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근데 선으로 표현하는 건 착시, 점도 마찬가지로 착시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직육면체를 그려봤는데요. 진짜 톤을 이용하여 직육면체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직육면체에서도 가장 밝은 건 여기 윗면, 그 다음에 왼쪽에서 빛이 온다 치면 이쪽 면이 두 번째로 어둡겠죠? 그 다음에 빛의 반대쪽, 여기가 제일 어둡고. 자세한 명암을 잘 모른다 해도 기본적으로 빛과 멀어지면 어둡고 빛의 반대쪽이면 어둡고, 요거만 아셔도 처음에 그림 시작하는 데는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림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그리다 보면 명암이라던가 뭐 빛의 방향 이런 거는 자연스럽게 알게 되더라고요. 이번에는 착시톤, 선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밝은 곳은 조금 넓게 넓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두운 곳은 조금 더 촘촘하게, 가장 어두운 곳은 더 촘촘하게. 이렇게.
조금 더 어두우니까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그래서 밝고 중간 어둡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점으로 빼보겠습니다. 점으로. 점은 굵은 펜으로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그냥 연필로 한번 해볼게요. 점을 먼저 다 찍어주시고 어두운 데는 더 많이 찍어주면 되겠죠. 저는 하다 보니까 더 전에 B연필로 하게 됐네요. 여러분들은 4B나 5B 뭐 이렇게 진한 걸로 굵으면서 진하고 부드러운 걸로 해주시면 작업하기도 편하시고 효과도 더 좋을 것 같아요. 펜으로 했다면 펜의 심이 일정하니까 더 표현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연필은 일정하지가 않네요. 지금은 연필로 해보시면서 한 번 더 연습할 때는 펜으로 한번 해보세요. 플러스 펜이 좋을 것 같아요. 뭐 사인펜이나 이런 거.
이렇게 조금 더 어둡게. 어두운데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두두두두두두두. 네모칸 3개와 직육면체를 미리 그려 놓으시면서 연습하시면 좀 시간이 단축되겠죠? 네, 조금. 가까이 그림 그리시면서 너무 가까이에서만 보지 마시고 가끔은 멀리서 보셔요. 그래야 어디가 부족한지, 무엇이 잘못 표현이 되었는지 더 잘 보이거든요. 그림을 몇 년이나 그리셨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연수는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작품을 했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을 조금 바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동안 몇 작품 하셨어요? 얼마나 큰 작품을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네. 오늘은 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표현을 했을 때 점인지 선인지 알 수 없는 거는 진짜 톤이라고 말할 수 있고, 선으로 느낌이 명암을 냈다던가 점으로 명암을 냈다던가 이러면 착시톤. 그래서 오늘 직육면체의 진짜 톤과 착시톤에 대해서 한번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표현해 보면서 우리 그라데이션 표현해 봤죠. 그라데이션 표현하듯이 연습을 집에서 매일매일 조금씩 해주시면 그림 실력이 조금씩 조금씩 어느 순간에 더 많이 껑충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